여러분, 로켓랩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혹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은 아주 멋진 로켓 발사 장면을 생각하실 텐데요. 그런데 만약 그게 이 회사의 진짜 돈 버는 방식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오늘 로켓랩의 숨겨진 핵심과 진짜 투자 가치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렇죠. 로켓랩 하면 바로 이 모습. 아주 날렵하게 생긴 로켓이 하늘로 솟구치는 바로 이 장면을 떠올리실 겁니다.
네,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합니다. 이름부터가 로켓랩이니까요. 하지만 말이죠. 바로 그 생각이 어쩌면 이 회사의 진짜 투자 포인트를 놓치게 만드는 가장 큰 오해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사의 진짜 모습은 뭘까요? 지금부터 그 본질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투자자로서 우리가 가장 먼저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로켓랩은 대체 어디서 돈을 버는가?
힌트를 좀 드리자면요. 우리가 아는 그 로켓 발사는 이 회사가 그리는 큰 그림의 아주 작은 조각일 뿐입니다. 자, 이 숫자를 한번 보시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매출의 무려 칠십 퍼센트가 로켓 발사가 아닌 우주 시스템 부문에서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위성 자체와 그 안에 들어가는 아주 핵심적인 부품들을 팔아서 돈을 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로켓 발사 서비스는 뭐랄까요? 자기네 핵심 비즈니스를 위한 배달 수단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로켓랩은 여러 회사를 아주 전략적으로 인수하면서 위성의 뇌나 심장 같은 핵심 부품들을 모두 직접 만드는 수직 계열화를 완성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바로 여기서 다른 경쟁사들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막강한 힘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 예를 들어 경쟁사인 스페이스X가 위성을 쏘더라도 그 위성 안을 딱 열어보면 어라? 로켓랩의 부품이 들어있을 확률이 아주 높다는 거죠. 정말 재밌는 구도 아닙니까?
자, 지금까지는 현재의 이야기였고요. 그럼 미래는 어떨까요? 지금부터 이 게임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로켓랩의 진짜 무기, 뉴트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뉴트론 그냥 더 커진 로켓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요, 우주 발사 시장에서 가장 돈이 되는 대형 화물 시장을 정면으로 겨냥한 아주 전략적인 승부수라고 봐야 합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현재 시장이 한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기존의 일렉트론 로켓이 소형 위성 하나만을 위한 정밀한 전용 콜택시였다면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은 우주로 가는 대량 수송 버스 같은 개념이죠. 그리고 뉴트론은 바로 이 대량 수송 버스 시장에서 스페이스X의 독주를 견제할 거의 유일한 대항마로 설계됐습니다. 왜냐하면 고객들은 선택지를 원하거든요.
기술적으로도 정말 혁신적입니다. 탄소 섬유로 몸체를 만들어서 무게를 극단적으로 줄였고요. 로켓의 코 부분인 페어링을 버리지 않고 통째로 재사용해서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설계까지 갖췄습니다. 투자자라면 이 로드맵에 별표를 쳐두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으로 예정된 첫 궤도 발사가 성공하느냐 마느냐, 이게 이 회사의 미래를 결정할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겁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야심찬 사업의 리스크를 확 줄여주는 아주 결정적인 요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로켓랩의 숨겨진 진짜 무기는요, 바로 미국 정부와의 아주 강력한 파트너십입니다. 이게 이 모든 계획을 흔들림 없이 받쳐주는 가장 튼튼한 안전판 역할을 하죠.
최근에 미 국방부 산하 우주개발청 에스디에이와 맺은 이 거액의 계약은 단순히 매출 그 이상입니다. 이건 국가 안보의 핵심 파트너라는 공식적인 인증 마크나 다름없습니다.
왜냐하면 로켓랩은 다른 누구도 할 수 없는 독보적인 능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위성을 직접 만들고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른 시간 안에 발사까지 해버리는 능력 말이죠. 물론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겠죠? 어떤 투자든 반드시 리스크를 확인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뉴트론 개발 때문에 아직 돈을 계속 쓰고 있다는 점, 그리고 뉴트론 첫 발사가 무조건 성공해야 하는 엄청난 부담감, 또 높은 시장 가치와 최근 내부자들의 주식 매도 같은 것들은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리스크입니다. 하지만 씨이오 피터 백의 이 한마디를 보면 이 회사의 핵심 철학을 알 수 있습니다. 화려한 쇼가 아니라 오직 고객의 화물을 정확한 궤도에 올린다는 그 본질에만 집중하겠다는 거죠. 이게 바로 대담하지만 원칙을 지키는 로켓랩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로서 우리에게 남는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당신은 과연 어디에 투자하고 있습니까? 단순히 로켓을 쏘는 회사인가요? 아니면 지구 밖 경제 전체의 기반 인프라를 구축하는 미래의 표준이 될 회사인가요?